켰는데 일단 새벽에 해결하고 지금도 켜지고 그래서 문제는 일단 없어.
본체를 세게 친 적이 있니?
아니 없어! 아니 애초에 어제 컴퓨터 키지도 않고 일정 때문에 나갔다 와서 일하려고 킨 건데 안 켜진 거라니까. 이유를 모르겠어. 그래서 진짜로.
으, 질투나.
차라리 SSD를 뺐다 꽂으면 인식 불량 뭐 그런 거라고 생각이라도 하지.
으.
근데 그것도 아니야. SSD 건들지도 않았어. 그냥 배터리만 지그시 눌렀다 했어. 그랬더니 켜지는 거임. 얼마 안 됐을 텐데 이거? 8개월 됐다고? 그래 1년도 안 됐어.
원래 전자제.
진짜 뭔가 이런 적이 없으니까 뭔가 불편해. 약간 괜히 뭔가 버그가 나거나 오류가 나면은 아무래도 진짜 장비가 많아지고 이러니까 어디서 문제가 생겼는지를 모르잖아. 그러니까 뭔가 짜증나. 이게 뭔가 렉이 걸릴 때 삐빅 그래픽카드 문제 있습니다 이렇게 알려주면은 에이 그래픽카드 이거 AS 보내!
그래도 해결해서 다행이다.
이러면 되는데 그게 아니고 그냥 삐빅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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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러면서 하면 왜 그러는데? 하면 대답도 안 해줘. 삐삐삐삐삐삐삐 이렇게밖에 안 하니까 진짜 대화가 안 통하니까 개빡치.
원.
그래 여러분 차라리 본체 킬 때 그 삑 소리로 그거는 이유가 있잖아. 뭐 램카드가 잘 안 꽂혔다거나 그런 거는 괜찮아요. 근데 그게 아니라 진짜 이 이유 없이 게임하다 렉 걸리거나 뭔가 끊기거나 이런 거는 진짜 이 내용을 모르잖아. 이유를 모르잖아. 그런 게 이제 열받는 거지. 만약에 뭐 사양이 안 좋으면은 아 일단 업그레이드를 해야지가 되는데 이미 사양 다 좋고 업그레이드 겁나 잘 해놨는데 막 오류 나면은 열받아.